공인중개사 시험 하나, 그 다음 이제 등록에서 이제 또 한 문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정책까지 포함시키면 여기는 세 개도 네 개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적게 나와도 한 두 개는 등록 나올 거고, 공인중개사의 정책심의위원회 나오면은 한 네 개도 나올 수는 있다는 겁니다. 하여튼 세 개 정도 나온다. 등록 하나, 결격사유 하나. 작년처럼 이제 묶어다가 하나를 낸 적도 있는데 하다 하나하나씩은 나올 거다. 우리 시험도 이제 한 문제씩 이렇게 자꾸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는 안 냈어요. 한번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 먼저 자, 시험은 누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국장이 나란 일도 바쁜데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할 건가요? 우리 자격증 장관 이미 주실 건가요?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라고요? 시, 도지사. 또 여기다 시장 군수구청장, 원주시장 너 빠져, 입니다. 질 쫄따구가 뭔 자격증을 줘 오게입니다. 등록이나 받아, 입니다. 누구라고요? 시, 도지사. 국장 X. 그 다음에 시군구 X. 자꾸 바꾼다니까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예외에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가 잘못하네 알 것이 그러면 내가 할 거야. 근데 함부로는 아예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꼭 우리 장관도 뭐는 거쳐야 되네, 그겁니다. 근데 시험 문제가 의결 없이 이런 적도 있었다는 겁니다. 어디요? 정책심의위원회. 일곱 명이 막 손들 거예요. 장관하지 마세요 이럴 겁니다. 자, 의결을 거쳐서 직접 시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국토교통부 장관. 자, 장관이 시행할 수도 있는데 그냥 바로는 못하네요, 그겁니다. 그죠? 내가 할란다. 의결을 거치세요. 자, 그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이제 두 분 다 바쁘죠. 두 분 다 바쁘니까 어디다가 맡겼다? 협회. 그리고 준정부기관입니다. 준정부기관에 맡겼다는 겁니다. 자, 협회도 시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협회도 가능하다. 자, 준정부기관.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산업인력관리공단, 자, 토지주택공사에서도 한 적이 있었고, 그 다음 다시 이제 산업인력관리공단이 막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십오 회 시험 때문에 토지공사로 갔었다가 다시 공사는 그냥 우리 그냥 바빠. 그런 거 안 해. 그래갖고 공단으로 다시 넘겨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준정부기관에서 위탁받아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학은 있다 없다? 대학 없다. 실무교육이나 열심히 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위탁에서 여기도 위탁할 수 있다의 옆에다가 대학 X 공백을 꼭 써놓으셔야 됩니다. 자, 교육에는 대학이 나올 겁니다. 여기는 대학 없어. 대학 없어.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시험을 이제 뭐 십구 세 이상만 옛날에는 그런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중학교 이 학년도 합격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떨어지면 엄마는 왜 합격을 못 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도 합격을 한다는데, 자, 이러면 진짜 아주 망신이니까, 아주 멍멍이 망신이니까 합격하셔야 돼. 합격하면 그냥 본전이요. 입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국적 상관없을 거고요. 외국인도 가능. 그리고 학력, 성별 묻질 않습니다. 오늘 아주 눈 뜨고 나온 애들도 이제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기저귀 차고 가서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갸가 천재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부정행위자는 컨닝한 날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무효 처분이 있는 날, 그냥 오 년도 중요하지만 언제부터입니다. 요즘 거의 안 내고 있지만 무효 처분이 있는 날입니다. 한 삼 년 지나갖고 무효, 그럼 거기서 가입니다. 그런 식으로 됩니다. 시험에 응시를 할 수가 없고, 근데 이제 부정행위자가 결격사유에 해당되냐고, 시험 말고 중기업에 중개사무소 가갖고 커피 타는 거 보존 근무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 나왔던 지문입니다. 여기도 가능하다. 이렇게 딱 나오면 헷갈릴 걸 열두 개 컨닝 나오는지 봐라 그럽니다. 시험장 못 간다 했지 중개사무소 못 간다 안 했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격 취소자 오 년이 아니라 몇 년이라고요? 삼 년. 자, 이 사람은 중개사무소 근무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주 제일 불쌍한 사람. 불쌍은 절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다고 했습니다. 자격 취소자 사무소 근무도 안 되지. 시험장도 삼 년 동안 못 가지. 집에서도 쫓겨났지. 지금 고기 잡고 있지. 그겁니다. 자, 기억을 해서 이제 여기는 아무데도 반겨주는 사람이 한 분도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근데 자격 취소자한테 시험 봐라 그러면 나는 시험에는 자신 있어. 자, 그러면 시험만 맨날 보러 갈 겁니다. 때릴 테면 때려봐면서 깐죽거릴 겁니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아예 시험장 오지 말어. 중개사무소도 가지 말어. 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험 공고가 이제 예정 공고하고 이제 조만간에 예정 공고 나올 거예요. 어, 칠월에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확정 공고 따로 나올 거고, 자, 예정 공고 이미 나왔고 확정 공고 조만간에 나올 거고. 자, 먼저 시험의 예정, 많은 사람이 궁금하니까 예정 언제까지? 육십 일 그러면 안 됩니다. 또 구십 일 그래도 안 되고 입니다. 이월. 자, 이월 이십팔 일까지는 바로 예정 공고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개략적인 사항을. 그러니까 예정하고 개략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월 달 얘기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런, 그냥 그런 다음에 이제 확정 공고, 이거 달라질 수가 있을 거니까, 입니다. 달라본 적은, 적은 아예 없지만, 그입니다. 자, 시험 일시 등은 구십 일. 그러니까 여기다 예정 빠졌는데 여기다 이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확정 공고는 말이 안 되고, 입니다. 여기는 구십 일 전까지. 그럼 거의 한 칠월 달에 바로 확정 공고 이제 자세하게 뭐 수수료 돌려주겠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바로 수수료 반환 등 이런 것들이 일간신문 광고 등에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방송에도 요즘은 나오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수료 반환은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부 헷갈리지. 그 다음에 백분의 육십. 그러니까 칠십이나 팔십 없다는 겁니다. 거의 그냥 오십 퍼센트의 친구 가깝네 그입니다. 며칠 차이, 그냥 하루 이틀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반 가까웠다는 겁니다. 반 가깝다 그입니다. 이러셔야 됩니다. 자, 먼저 자, 공단 등에서 과오나 잘못 받았다는 겁니다. 그럼 잘못 받은 것만 돌려주는 거지 그냥 통으로 돌려주는 게 아니야 그입니다. 그리고 공단에서 잘못해서 우리가 응시를 못했을 때, 자, 이런 건 너무 간단하고요. 근데 접수기간 내 이제 앞으로 이제 접수할 기간 요즘 이제 딱 오 일 정도밖에 안 줄 건데, 그리고 시월 달에 갖고 또 추가 접수를 하긴 할 건데, 하여튼 접수기간 내에 접수를 하자마자 취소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 분 거의 없을 건데 그럼 얼마라고요? 전부. 근데 접수기간 내 해놓고 백분의 육십 이럴 거라는 겁니다. 접수기간 내면 얼마라고요? 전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말랑 취소하라고 오게입니다. 근데 접수 마감일까지가 전부일 건데 마감일 다음 날, 다음 번, 다음 날 입니다. 그러면 팔월 한 십팔 일, 근데 팔월 십구 일 이렇게 될 겁니다. 다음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취소했을 때, 다음번에 취소했을 때 얼마라고요? 다음 그래놓고 또 전부 이럴 겁니다. 다음 그래놓고 또 오십 이럴 거라는 겁니다. 헷갈려 죽겠지 하면서 약 올릴 겁니다. 자, 내는 사람, 아는 사람은 재미있고 우리 당하는 사람은 땀 뻘뻘 나고 한 문제 때문에 오락가락 할 것 같고 느낌이 딱 온다는 겁니다. 하다 오십구 점 나올 것 같은데 한 문제 어떻게든 맞춰야 되는데 정신없을 겁니다. 다음 날로부터 취소, 다음번 육십, 칠십, 팔십 이래도 안 된다는 겁니다. 엄청 많이 깎이네. 정신줄 놓으면 아주 반 가깝네. 입니다. 근데 육십에서 정한 기간까지도 또 경과했다는 겁니다. 육십도 경과했네. 그럼 얼마라고요? 오십. 반띵 사이좋게입니다. 이만 팔천 원, 만 사천 원 넣어갖고 만 사천 원 공단 가져가고 둘이 정말 사이좋게 반띵 안에. 그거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시행일 언제 전까지라고요? 열흘. 자, 이십구 일 거면 십구 일까지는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는 취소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 그러면 반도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월 하다 이십 일 돼봐봐. 이제는 못 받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반환해 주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 이제 시험 과목 뭐 이 정도는 아예 안 낼 정도인데 하사 일 차 선택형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바로 기평, 단답형, 주관식을 가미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차 시험 올해 뭐라고요? 원칙이 논문형 주관식입니다. 백지 줄 건데 아주 얼굴도 하얀 백지가 될 거예요. 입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너무 많잖아. 어떻게 논문형으로 채점을 할래? 원칙은 논문형인데 하여튼 예외적으로 선택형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원칙대로 보는데 이 차는 어떻게 본다고요? 예외로 시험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원칙이 올해 주관식이라고요. 논문형이라고요. 그럽니다. 확인 설명과 관해서 논해라. 용도적이 뭐니? 양도소득세가 뭐니? 부기등기는 뭐요? 이런 식으로 논문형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다 그냥 아예 제목 써주고 그거 써봐봐. 이런 식으로 뭐 큰 문제 나오고 소문제 한 두 개 통으로 다 틀리면 떨어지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갖고 뭐 오십 점짜리, 이십 점짜리, 삼십 점짜리 해갖고 백 점 이렇게 나올 거라는 겁니다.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평을 가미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는 예외 뭐 일 차도 써봐라. 서울의 최우선 변제금은 얼마니? 현재 가치 어떻게 구하니? 이런 식으로 써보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최단기간 몇 년이요? 갱신 여부 어떻게 하니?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써봐라. 주택관리사 시험은 몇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지 몰라. 하여튼 이 바닥에 오래 머물시면 요 기평도 이제 만나게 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시 시행 할 때는 이렇게 객관식으로 이 차까지도 객관식 예외적으로 시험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시월 이십구일 예외적으로 시험을 봐요. 공법이 됐건 법령이 됐건 원래는 객관식이 아니요. 예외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 차까지 한꺼번에 객관식이다. 채점 빨랑 해갖고 한 달 후에 발표할 거예요. 딱 기다려. 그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해가 아니라 회. 요도, 요것도 이제 시험 문제 잘 안 내서 그렇죠. 옛날에는 정말 많이 냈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 얼마나 많이 당했겠어요. 다음 해가 아니라 회. 격년제가 있으니까 그입니다. 그래서 다음 해 그냥 당연하게 다음이 시험이 있어. 있는 거 맞는데 예전에는 띄엄띄엄 일 년 지나서 시험 보고 격년으로 시험을 본 적도 있었다는 겁니다. 천재사변 일어나면 어떡할 거요? 막 포항이 지진 나고 수능도 그냥 연기했잖아. 그입니다. 이러시고 다음 해가 아니라 회다. 회다. 올해 삼십삼 회지 삼십사 회만. 또 어떤 분은 이제 삼십사 회는 안 보고 삼십오 회 선택이 되나요? 안 된다니까. 그입니다. 삼십삼 회 합격하면 그 다음 회에는 반드시 시험에 응시를 하라는 겁니다. 보건 안 보건 그 다음에 안 보면 무효요. 다시 일 차 봐야 돼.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이렇게 이제 공고하면은 상대평가도 가능. 우리가 무조건 절대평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평가도 공고했을 때는 가능하다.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격증 교부도 우리 이렇게 시험 문제 최근에도 역시 나왔었다는 겁니다. 여기다 치사하게 이 개월 그러지를 않나. 뭐 국장이 준다고 하지를 않나. 시장군수구청장이 준다고 하지를 않나. 그래서 누구라고요? 시도지사가. 시도지사가. 그리고 얼마 만에 준대요? 일 개월. 요걸 정말 이 개월로 바꿔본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최근에. 자, 기억하시라. 맨날 숫자 바꿔. 맨날 숫자 바꿔. 정신줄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아니, 자격증 교부 보실까요? 자격증 교부 정말 자주 냅니다. 자, 교부. 자, 교부하고 사무소가 다르면 누가, 자, 누구에게 자격증 내야 돼? 누가 취소해? 이런 거 자꾸 냅니다. 자, 자격증 재교부는 신청해야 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다. 그리고 사무소하고 이렇게 이제 교부권자가 달랐을 때 누구에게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교부. 수수료가 있어서 그런다는 겁니다. 청문은 사무소가 가까우니까 듣고, 자격 취소도 교부가 달라도 무조건 교부가, 문제가 엄청 길어질 겁니다. 자격 취소 누가 하니? 그것도 정말 자꾸 낸다는 겁니다. 한번 그것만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양도대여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자격 취소도 절대적. 아주 난리가 난다는 겁니다. 안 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다 국가는 이제 뭐 빌려주는 거 가장 싫어합니다. 안 된다. 양도 대여. 아예 안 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뭐 이런 이제 판례 이제 가끔씩 나오긴 한데 스스로 몇 건 정도는 중개업무를 수행했다는 겁니다. 한 열 건 중에서 두세 건. 그럼 대부분은 자격증 없는 사람이 그럼 여기는 양도대여로 일 년 이하의 징역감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 어쩌다가 한두 건 뭐 아주 너무 바쁘든지 병원에 누워있든지 해서 가끔씩은 자격증 없는 사람이 한두 건 썼을 때 그건 괜찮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업주들 했느냐 안 했느냐 판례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형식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봐서 죄다 맡겼네. 양도되어요. 또 교도소가 주고받은 사람 다 교도소 갑니다. 조심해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부동산 뉴스 대표. 자, 시험 문제 요즘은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전에는 많이 나왔었다는 겁니다. 유사명시 사이비들은 교도소 가라 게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이렇게 뉴스 대표. 그러니까 자격증 없는 사람이 명함에다가 부동산 뉴스 저기 이제 간판에 있을 거고 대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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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유사명칭 이다 아니다? 이다. 이걸 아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공인중개사 공자도 안 보이네, 개자도 안 보이네. 그래도 유사해. 유사한, 유사한 명칭에 해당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부동산 카페, 요것도 이제 판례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부동산 카페도 여기도 유사 명칭에 해당한다, 해당한다, 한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중개사무소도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중개사무소 나눠갖고 이제 여기 이제 중개사무소로 활용을 하고, 그다음 이제 뭐 테이크아웃 그러나요? 자, 앞에 이제 요 커피 이제 자판기만 좀 두면은 충분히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카페. 그러니까 이거 자격증 있는 사람은 어, 만약에 이제 요거 이제 자격증 있는 여기 이제 개업을 했고요. 개업을 하면서 카페 요거 같이 겸업으로 겸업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능하다. 근데 만약에 개업이 법인, 법인이었을 때 요건 될까요? 안 될까요? 겸업에 관리된 분양된 카페 있나요? 없나요? 없죠. 근데 우리 법인은 거의 안 하고요. 구십구 퍼센트는 개인, 개업 공인중개사 얼마든지 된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돼요. 이렇게 하는 데가 좀 가끔씩 있습니다. 저기 이제 서울에도 저도 이제 거기서 뭐 사진 한번 찍어 놓은 거 있긴 했었는데 예전에 서울에는 조금 많이 있었다가 요즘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자, 서울에 가보면은 카페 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개사무소 간판하고 같이 이렇게 나란히 붙여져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벽에도 이제 카페, 뭐 테이크아웃 뭐, 뭐 천구백 원이네 뭐 해갖고 이제 뭐 이제 브랜드 뭐 한 천 원짜리도 막 있고, 자, 이런 것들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예 그냥 직원을 두든지, 사장님이 그냥 모냥 빠지게 여기 앉아갖고 커피 이렇게 주지 말고 사장님 여기 폼 잡고 좀 계시고 알바 좀 쓰고, 아니면 보존을 쓰든지 보존계입니다. 그 다음에 소속을 쓰든지, 거기 하루 내내 앉아봐야 손님 한 마리도 구, 한 명도 구경을 못하면 아예 월급도 안 나올 겁니다. 자, 요즘은 이제 고정급 안 줍니다. 계약서 써야 줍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요것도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카페만 하는 경우에도 와가지고 심심하잖아요. 그럼 이제 뭐도 만들어 놓고요.
여기 이제 매매 물건 나온 것도 쭉 한번 좀 관심이 갈 만한 거 좀 해놓고, 그 다음에 경매 물건도 저기 이제 뽑아다가 추려서 좀 괜찮은 거 좀 해놓고, 그 다음에 다양할 거니까 아파트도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어느 분은 또 나는 아파트 집 있으니까 괜찮아, 영업해보고 싶어, 상가. 그 다음에 어떤 분은 또 개발을 좀 해보고 싶네, 땅. 우리 항상 토지 같으면 계획관리 정도는 돼야, 자연녹지 정도는 돼야지, 어디 그냥 보존녹지 이런 것들은 그냥 개나 줘버려. 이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잘못해줬다 욕 뒤지고도 못 씁니다. 개발도 안 되고 그냥 또 토지는 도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싸다고 덥석 낙찰 받아주면 이제 괜히 요 카페 때문에 여기 문 닫아야 돼요. 문제가 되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손님이 좀 관심 있네 그러면 앉아갖고 설명도 해주고 그럽니다. 친구 지금 두 시간째 안 와가지고 심심해갖고 요거 보고 있네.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놓고 이제 또 유튜브 같은 것도 좀 찍으면서 여기서 뭐 돈 벌라는 게 아니고 홍보 차원에서 하고 하면은 괜찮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활용을 한번 잘 해보셔야 됩니다. 된다니까요, 된다니까요. 근데 여기 이제 자격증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부동산 카페. 자, 그랬으니까 유사명칭에 해당한다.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야, 교도소 같다. 지금 콩밥 드시고 계시네. 이제 나왔겠네. 기억하셔야 됩니다. 형벌 잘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유사명칭 아니다가 아니라 이다. 요 아니다 몇 번 나와봤다는 겁니다. 이다라고 해서 나온 적도 있고 아니라고 해서 나온 적도 있고, 요즘에는 좀 뜸하고 하자 뜸하면 그냥 긴장돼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